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의 layer effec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스마트폰 UX UI 디자인을 할 때 가장 핵심적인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Layer effect는 포토샵에서 많이 사용되는 효과들을 하나의 메뉴로 만들어 놓은 것으로 여러 개의 layer effect를 이용해서 다양한 효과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마트폰 UX UI 디자인을 할 때 패턴과 함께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술 중에 하나이고요. 자, 그럼 layer effect를 적용할 때 중요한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layer effect는 해당 layer에 가서 빈 부, 이 이름 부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자, 이러한 창이 뜨는데 여러 가지 형, 형태의 layer effect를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옵션 창이 뜨게 되고요. 또는 layer, 해당 layer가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밑에 에프엑스라는 버튼을 누르게 돼도 이러한 layer effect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layer effect 효과가 들어가게 되면 자, 화면에 보는 것처럼 layer effect가 적용된 상태에서는 이와 같이 에프엑스라는 글자가 표시가 되면서 현, 현재 layer effect가 적용되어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 에프엑스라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다시 이러한 layer style 창이 나와서 다시 한번 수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요 앞 시간에 layer에 대한 공부를 할 때요. 이 opacity 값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 opacity 값은 해당 layer에 있는 전체 투명도를 조절하는 메뉴라고 했었죠. 그때 제가 이 fill 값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 fill 값은 우리가 layer effect를 적용했을 때 적용하는 메뉴로서 자, 투명도를 적용을 할 때 내부에 있는 이미지가, 즉 효과가 들어가, 들어가지 않은 이미지 고유, 고유의 이미지를 투명하게 시키고 layer effect 효과는 그대로 남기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layer effect와 이미지를 두 개로 나눠 놓고 fill 값은 이 이미지 부분만 투명도를 적용하고 layer effect는 저, 어, 투명도를 적용하지 않게 하는, 그럴 때 우리가 이 fill 값이라는 걸 쓰게 되는 거죠. 자, 이 fill 값에 대해서도 우리가 실제 샘플을 만들어, 만들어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면을 보시면 한 네 가지 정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하나의 layer effect를 내가 조합을 해서, 자, 여기서 여러 개의 layer effect를 조합을 해서 어떠한 효과를 만들어낸 다음에는 그 효과를 다른 layer에다 적용시킬 때는 지금처럼 Copy Layer Style 해주면 됩니다. 자, 에프엑스 부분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 이 Copy Layer Style이라는 게 나오고요. 자, Copy Layer Style로 여러 개의 효과를 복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Paste Layer Style로 적용을 하게 되면 다른 layer style 효과를 다른 layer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 layer effect를 다시 지우고 싶을 때는 마찬가지로 에프엑스 부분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고 Clear Layer Style 해주게 되면 layer style 효과가 어, 다시 해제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Create Layer Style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Create Layer Style은 이렇게 layer에 effect 효과로 들어간 부분을 다시 분리를 시켜주는 기능이에요. 자, 이 기능도 우리가 실제 실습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토샵에서 실제 layer effect를 적용할 텐데요. 자, 작업을 하기 전에 자, 새로운 창을 하나 열겠습니다. 육사공에 사팔공. 자, 먼저 layer effect 효과를 주기 전에는 어떻게 작업을 했었느냐? 자, 먼저 제가 수동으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자, layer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제가 화면에 자, 흰색 사각형 하나 그려 넣겠습니다. 그리고 흰색을 채워주고요. 자, 지금 여기에 흰색이 들어가 있는 걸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자, 컨트롤 클릭을 해주면 현재 layer에 있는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죠. 자, layer를 추가해서 자, 이 추가된 layer에다가는 제가 다시 검은색을 입력을 해볼게요. 자, 검은색을 입력을 하게 되면 자, 똑같은 모양의 사각형에 하나는 흰색, 하나는 검은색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보내서 자, 필터에 blur에 Gaussian blur 값을 딱 주면 이렇게 뿌옇게 퍼짐 효과를 만들 수 있게 되죠. 자, 이렇게 퍼짐 효과를 준 상태에서 이 이미지를 밑으로 살짝 내려주면 자, 이렇게 그림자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가 이렇게 그림자 효과를 내는 거를 우리는 drop shadow, 즉 안쪽, 밑쪽에 그림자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drop shadow라는 어, 이름을 붙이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drop shadow를 준 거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다르게 inner shadow 효과를 줘볼게요. Inner shadow 효과라는 거는 이 외곽 이미지 안쪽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그림자를 다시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지금 사각형이 있는 상태에서 맨 위에다가 검은색을 채워볼게요. 자, 검은색을 채웠죠? 그 다음에 자, 밑에 사각형 이미지에 가서 컨트롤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고요. 그 상태로 위에 검은색 부분을 Delete 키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사각형 영역을 제외한 상태에서 이 검은색 부분이 구멍이 뚫린 거예요. 자, 이 구멍을 뚫리게 한 상태에서 자, 다시 한번 필터에서 blur에서 Gaussian blur를 다시 한번 줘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뿌옇게 처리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이 검, blur 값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검은색 이미지를 자, 사각형 이미지와 겹치게 살짝 이렇게 이동을 시켜줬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밑에 있는 사각형을 컨트롤 클릭을 해줄게요. 컨트롤 클릭을 해주고 선택 반전을 시켜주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I 키를 누르면 선택 반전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Delete 키를 딱 눌러주게 되면 제가 최초에 줬던 그 검은색 이미지가 이 부분만 남겨서 이렇게 겹쳐서 표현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안쪽에 그림자가 생기는 듯한 느낌을 나는 거는 우리는 inner shadow라고 효과를 주고 있어요. 자, inner shadow, 안쪽에 그림자 주기. 자, 지금처럼 제가 drop shadow 효과와 inner shadow 효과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두 가지를 만들려면 지금같이 여러 번의 손을 거쳐서 만들어야지 이러한 연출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런데 layer effect라, layer effect라고 하면 포토샵에서 주는 이러한 많은 효과들을, 자주 쓰는 효과들을 미리 메뉴화 시켜놔서 한 번의 클릭으로 그냥 바로 효과를 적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layer effect예요. 자, 그러면 다시 화면을 다 지우고 하나씩 layer effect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고, 자, 다시 layer를 추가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번에는 색상을 하나 입력해서 자, 이렇게 색을 채웠어요. 자, 지금 현재 이 layer에는 자, 이와 같은 자, 동그라미 이미지가 있고요. 자, 이때 자, layer effect를 적용해 보겠는데 layer effect를 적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당 layer에 가서 더블 클릭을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자, 더블 클릭을 해주게 되면 layer style이라고 해서 layer effect를 적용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해당 layer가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밑에 에프엑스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 지금과 같은 여러 가지의 layer effect가 나오게 돼요. 자, 이 중에서 제가 원하는 형태, 자, drop shadow라고 이게 뜨죠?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자, 미리 보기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그림자 효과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보통은 해당 layer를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layer effect를 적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미지를 한번 동시에 적용을 해볼게요. 자, 먼저 drop shadow. 자, drop shadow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layer effect, layer effect 중에 하나인데, 말 그대로 drop shadow, 이미지 밑에 그림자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drop shadow를 체크를 할 때마다 자동으로 drop shadow 기능을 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것처럼 자동으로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각각의 layer effect를 준 다음에 이 화면 가운데 보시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이 옵션들도 여러분들이 잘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 바로 opacity 값이에요. 이 그림자 효과의 투명도를 나타내는 거죠. 자, 이렇게 투명도가 줄어들수록 점점 흐려지고요. 투명도가 진해질수록 점점 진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blended mode는 강도를 야, 나타내는 거예요. 보통 이제 multiply나 아니면 normal. 자, 노멀로 할 때는 효과를 좀 강하게 줄 때 노멀로 주고요. 디폴트는 이렇게 multiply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앵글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빛의 방향을 나타내는 거죠. 자, 빛의 방향이 지금 좌측 상단에서 온다고 봤을 때 그림자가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만약에 제가 앵글을 이렇게 바꾸면 그 바뀌는 값만큼 그림자, 그림자가 위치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distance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리를 나타내죠. 이미지와 그림자 간의 거리를 나타내요. 자, 이와 같이 거리를 나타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이즈. 자, 사이즈 부분은 그림자의 이 크기를 나타나겠죠? 자, 그림자의 크기. 자, 그 다음에 밑에 그 퀄리티라는 부분에 있으면 이 그래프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를 뜻하는 거냐면 이렇게 누를 때마다 그림자들이 여러 가지 형태로 바뀌는데 어, 이, 이 단면에 이 모양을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옆에 모양을 잘랐을 때 이런 모양으로 됐을 때 그림자 모양이 어떻게 생기느냐. 즉 단면 모양대로 그림자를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 가지 형태로도 그림자 모양을 자, 바꿔줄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옵션을 적용하게 돼요. 자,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Global Use Light라는 부분인데요. 자, Global Use Light라는 부분은 자, 어떤 부분이냐, 어떤 얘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자, 이렇게 layer effect를 적용했어요. 아, 그리고 layer effect를 적용한 상태에서 에프엑스라고 들어가죠? 자, 이때 이 삼각형을 클릭을 하게 되면 현재 어떠한 효과가 들어가 있는지 이렇게 눈으로 볼 수도 있어요. 자, 제가 그러면 이 drop shadow 효과가 들어가져 있는 이 layer를 그대로 컨트롤 J 눌러서 복사를 해서 옆에다 그대로 배치를 했어요. 자, 그러면 똑같은 layer effect가 들어간 상태로 복사를 한 거죠. 자, 이때 자, 제가 더블 클릭하고 다시 수정창으로 넘어가, 넘어가 볼게요. 자, 다시 수정을 해주고 싶을 때는 이 에프엑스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해주게 되면 되고요. 자, 이때 자, 다시 Drop Shadow 옵션으로 와서 여기에 자, Use Global Light. 자, 이거는 뭐냐면 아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자, 지금 layer는 다르지만, layer는 다르지만 똑같은 effect 효과가 들어갔을 때, 만약에 제가 Use Global Light 체크를 껐어요. 자, Use Global Light를 끄고, 다, 끄고서 이렇게 각도를 바꾸게 되면, 자, 다른 layer에 있는 layer effect의 빛의 방향과 별도로 작업을 할 때는 지금처럼 Use Global Light 체크를 꺼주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Use Global Light 체크를 켜주게 되면, 자, 보세요. 자, Use Global Light를 체크한 layer effect끼리는 지금처럼 layer가 다르지만 빛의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빛의 방향을 전체 layer를 통일을 할 때, 통일을 할 때 우리는 Use Global Light를 체크를 해주게 되면 돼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layer effect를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알아볼게요. 자, 먼저 자, layer effect를 지우고 싶을 때는 자, 이 에프엑스라는 부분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게 되면 지금처럼 여러가지 메뉴가 뜹니다. 이때 자, Clear Layer Style이라고 있죠? 자, 눌러주게 되면 layer effect가 사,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Clear Layer Style이고요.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에프엑스 부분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고, 자, 이번에는 Copy Layer Style이라고 있어요. 자, Copy Layer Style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현재 들어가 있는 이 layer effect와 이 layer effect에 관련된 모든 옵션이 다 복사가 되는 거예요. 자, 복사가 된 상태에서 layer effect가 들어가지 않은 이 layer에 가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게 되면, 자, Paste Layer Style이 뜨, 뜨죠. 자, 이때 Paste Layer Style을 딱 눌러주게 되면 좀 전에 복사했던 layer style 효과가 바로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와 같이 똑같이 layer effect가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지금처럼 Copy Layer Style과 그 다음에 Paste Layer Style. 자, 어떨 때 많이 사용을 하냐면요. 제가 어, 미리 만들어져 있는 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창이 있었을 때, 자, 저희가 이러한 작업을 했을 때, 자, 화면에 보시면요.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동일한 형태로 layer effect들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제가 작업을 열어보면, 자, 지금 키 효과를 눈을 껐다 켰다 해보면, 아, layer effect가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기본 상태로 있다가, 자, 마우스를 올렸을 때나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연출을 해주죠. 자, 이런 연출을 해줄 때, 자, 다른 여러 가지 아이콘들도 지금과 동시에 똑같이 이벤, 그 layer effect가 적용돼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는 하나의 layer effect를 복사를 하시고 다른 이미지에 가서 Paste Layer Style을 걸어주면 모든 효과가 동일하게 들어가겠죠? 자, 이럴 때 우리가 어, Copy Layer Style과 Paste Layer Style을 사용하게 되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제가 이번에는 요 이미지를 다 지우고요. 새로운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고요. 자, 살짝 회색으로 색을 채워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전에 줬던, 좀 전에 줬던 Drop Shadow 효과를 한번 다시 줘볼게요. 자, layer를 더블 클릭해주면 되죠? 또는 에프엑스의 Drop Shadow. 자, 이와 같이 그림자 효과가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확인. 자, 그 다음에, 자, 에프엑스 부분에 가서 이번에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볼게요. 자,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게 되면 또 여러가지 메뉴가 뜨는데 이때 Create Layer Style이라고 있어요. 자, Create Layer. 자, Create Layer랑 자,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Create Layer를 해주니까 자, Layer Effect가 사라지면서 그러면 Layer Effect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했던 그 수동으로 만들었던 작업대로 이렇게 효과와 이미지를 분리를 시켜주게 되죠. 자, 보시면 이렇게 효과가 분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효과와 이미지를 분리를 시킬 때는 우리가 Create Layer라고 걸어주면 됩니다. 자, 어떨 때 이런 작업을 해주느냐? 자, 만약에 제가 분리를 해주기 전과 분리를 해준 두 가지 이미지를 놓고 비교를 해볼게요. 자, 하나를 복사해서 자, 똑같은 지금 사각형의 Drop Shadow 효과가 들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이미지는 제가 Create Layer를 해볼게요. Create Layer 하면 Drop Shadow 부분과 이미지 영역이 분리가 돼요. 자, 이렇게 분리를 시켜놓고 자, 밑에는 지금 효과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밑에 있는 이미지에게 자, 컨트롤 T Transform 창이죠. 자, Transform을 준 상태에서 자, 오른쪽 위에 보시면 우리가 그 Effect 부분, 그러니까 어, Transform Effect 버튼이에요. 이 버튼이 자, 이 버튼을 딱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아홉 단계로 사이즈나 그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엔터. 자, 이렇게 해주게 되니까 이 이미지 모양이 지금처럼 바뀌게 됐지만 Layer Effect 또한 같은 형태대로 이렇게 모양이 바뀐 걸 보이시죠? 자, 그런데 자, 두 번째, 자, 여기 있는 여기 지금 제가 두 번째 이미지는 분리를 시켜놓은 거죠. Drop Shadow 부분과 이미지 영역을 분리를 시켜놨어요. 자, 이럴 때는 이미지 영역에 가서 다시 컨트롤 T, 그 다음에 Transform Effect, 자, 걸어주고 이렇게 조절을 하게 되면 자, 어떻게 되죠? 자, 효과와 이미지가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 이미지 부분만 이와 같이 어, 수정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분명히 두 개의 이미지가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본 것처럼 자, Create Layer는 layer effect와 이미지를 분리를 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layer effect 기본 이제 한, 하나만 더 알아볼게요. 자, 모든 layer를 다 지우고요. 자, 이번에는 어, 작업을 이제 사진 위에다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사진을 한 장 열어 놓을게요. 자, 이러한 사진을 한 장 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새 창에다가 이제 복사본을 제가 만들어 놓을 거고요. 자, 이 위에다가 제가 layer를 하나 추가해서 자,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무 색이나 하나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당 layer를 더블 클릭을 해서 layer effect를 적용해 볼 텐데, 자, 이번에는 제가 Bevel and Emboss, 즉 embossing 효과라고 그래요. 자, 이렇게 embossing 효과가 들어가죠. 여기다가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주고, 자, 키워줬어요. 자, embossing 효과는 우리가 이 다음 시간에 좀 더 디테일하게 이 layer effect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일단 embossing 효과를 적용한 상태에서 제가 오케이를 눌렀어요. 자, 그러면 이 layer에는 지금 embossing 효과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이때 자, 우리가 opacity 값과 fill 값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헷갈려 하세요. 자, opacity 값은 해당 layer 전체에 대한 투명도죠. 이렇게. 자, 투명도를 점점 다운시킬수록 투명해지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fill 값이라는 건 뭐냐면, 자, fill 값을 다운시키게 되니까 원래 이 layer가 가지고 있던 이미지 자체의 투명도만 줄이는 거예요. 투명도는 줄어들지만 이 들어 embossing 효과가 들어가 있는 이 layer effect 효과는 줄어들지 않았죠. 자, 그렇게 되니까 이 효과만 남기고 이미지가 줄, 없어진 거죠. 이미지의 투명도가 영이 되면서 없어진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layer effect 효과만 남길 때, 자, 이렇게 layer effect 효과만 남길 때는 우리가 이 fill 값을 줄여주게 되면 어, layer effect 효과만 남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이 opacity 값과 fill 값의 차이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엠보싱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layer effect 속성을 한 가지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또 새 창을 열어서, 자, 제가 layer를 하나 추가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적당한 크기의 동그라미를 그리고 자, 이, 이, 이처럼 자, 하늘색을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자, 이렇게 색상을 넣었죠. 자, 그 다음에 자, 또 한번 drop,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Bevel and Emboss. 자, 요 효과를 제가 적용을 했고요. 자, embossing 효과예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번에는 제가 브러쉬 메뉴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근데 그림을 그릴 텐데 layer를 추가하지 않고 아, 효과를 하나 더 줘볼까요? 여기 drop shadow도 같이 체크해 줄게요. 그럼 두 가지 효과가 들어간 거죠?
자, layer를 추가하지 않고 여기다 바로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아, 현재 drop shadow와 embossing 효과가 들어가져 있는 이 layer에 가서 이미지를 내가 만들어주게 되면 지금처럼 이 해당 layer effect 효과가 동시에 계속 들어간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이 layer 전체에 지금 이 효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같은 layer에다가 무언가를 만들어주면 지금처럼 똑같은 layer effect 효과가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layer effect를 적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 global light, 그쵸? 이 global light, 그 다음에 이 layer effect의 복사, 그 다음에 붙여넣기, 그 다음에 이 fill값. 그래서 기본적인 layer effect 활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어, 각각의 어, layer effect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